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이 일 비트코인 긴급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. 여기 비트코인 파동이 A, B, C, D 하고 E 파를 마감을 했을 수도 있고요. 마감을 안 했을 수도 있거든요. 여기가 A, B, C, D, E로 올렸으면 마감입니다. 그런데 여기까지가 A고 B, C면 이 파동은 D입니다. 여기 지금 터미널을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게 내려오다가 멈추고 올라가면 이 파동, 올라가는 파동에 A, B, C, D고 E 올라가는 겁니다. 여기 지금 파동 보시면 A, B, C 하고 D 올렸다가 A를 만나고 만났죠. 내려와서 E 만나고 E 마무리하고 올라갈 것 같긴 합니다. 그럼 올라가서 E 파 만들면 되잖아요. 그런데 이제 조심해야 되는 거는 여기서 만약에 이 파동이 계속 흘러내려. 그래서 이 저점을 건드리면 이 파동은 A, B, C가 됩니다. 미달형 피보나치 플랫이 나오는 거죠. 그러면 이 파동이 많이 못 내려갈 거거든요. 여기서 이 저점을 깨고 많이 내려갈지는 않을 겁니다. 만약 여기서 터미널에 내려오면 영 점 오 근처에서 마무리되면 이 파동은 이 파동 마감하고 올라가는 파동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파동이 이 근처에서 멈추고 올라가면 이 파동은 델타예요. 그런데 그게 아니고 계속 내려오면, 계속 내려와서 이 저점을 깨면 이 파동은 에이비씨 임펄스로 해서 마감하는 파동이 됩니다. 이 파동 마감 파동이 되기 때문에 이 파동 진행 상황을 지금 잘 보고 있다가 만약에 이 저점을 깨고 내려오면 이 파동은 에이비씨로 임펄스 해서 오 번 파동 마감 파동이 되기 때문에 잘 챙겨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업데이트, 긴급 업데이트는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 제 영상에 댓글창이 닫혀 있습니다. 댓글과 파동 관련된 질문은 공부방 회원님들하고 별도로 교류하고 있습니다. 이 점 양해 바랍니다. 제 영상을 보시면 연장 터미널 얘기가 자주 나옵니다. 그런데 연장 터미널 개념은 글렌닐리 책에 나오는 개념은 아니고 글렌닐리 책에 약간의 암시만 되어 있는 개념이기 때문에 글렌닐리 책을 보셨다고 하더라도 제 영상이 이해가 잘 안 되실 겁니다. 글렌닐리 책에서 그 암시를 캐치하셨던 분들 정도는 제가 이제 연장 터미널 얘기를 하면 이해가 되실 텐데, 그렇지 않은 분들은 연장 터미널이 또 무슨 소린가 싶으실 겁니다. 그래서 복수의 구독자님들께서 그 글렌닐리 책 내용도 좀 어렵고 하니 글렌닐리 책 내용하고 연장 터미널 내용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강의를 만들어주면 좋겠다고 요청하셔서 제가 펀더멘탈 강의를 만들었습니다. 영상을 보고 공부를 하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추가 질문을 받는데요. 십 편은 일단은 끝났습니다. 끝났는데 질문들이 있으면 질문을 받는 디스코드 방이 있으니까 펀더멘탈 공부방 회원은 디스코드 방에서 질문을 하시면 되고, 그것도 부족하면 추가 영상 만들어서 십일 편, 십이 편 추가 영상 올릴 예정입니다. 일단 공부를 시작해 보시고 또 진행하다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다시 채워나가는 걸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